안녕하세요. 하루의 피로를 쓱쓱입니다. 앞전에 한 세 개 영상 정도에서 제가 회수율이 너무 안 좋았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로또 명당에 가서 이 스피또를 구매해 왔어요. 여기 판매점이 로또 명당이기도 한데 스피또도 꽤 당첨이 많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스피또 천 원짜리 삼십 장 구매했고요. 긁어보도록 할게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꽝. 여기 판매점이 제가 사는 지역에서 지금 가장 핫한 로또 명당이고요. 일 등은 한 열여덟 명 정도 나왔고 이 등이 오십칠 명인가? 그 정도 나왔더라고요. 근데 이거 사면서 안에서 보니까는 스피또 당첨된 것도 벽에다가 이렇게 붙여놨는데 최근에는 당첨이 안 됐고 조금 오래전에 뭐 일 등 이십억짜리 당첨된 것도 있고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 당첨된 것도 꽤 여러 번 있기는 했더라고요. 근데 조금 오래전에 당첨됐었어요. 그래도 명당은 명당이니까 팔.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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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만 원. 명당 기운을 받았어요. 일만 원. 또 팔. 일, 천 원. 만 원짜리 하나 나와가지고 왠지 잘 안 나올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열심히 긁어볼게요. 오늘 긁어가지고 회수율이 나쁘지 않으면 자주 가볼 생각이에요. 저희 집에서 조금 멀거든요. 여기서 아, 한 차로 가면 한 삼십 분 정도? 육, 천 원, 근데 지하철 타고 가면 한 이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. 근데 큰 대로변에 있어가지고 주차하기가 불편해서 지하철 타고 가서 구매해 왔어요. 구, 천 원, 구, 천 원, 칠, 오천 원? 아싸! 오천 원. 오늘 난리 났네 이거. 명당 가야겠네요. <laughs> 갔다 온 보람이 있네요. 보람 있어. 만 원짜리 나와가지고 안 나올 줄 알았더니. 명당답게 스피또도 종류대로 많이 있더라고요. 육십삼 회 스피또 이천 원짜리 육십삼 회 뭐 육십사 회도 있고, 그 다음에 천 원짜리는 백 회도 있고 백일 회도 있었는데 제가 백 회 주려고 하는 거 백일 회 달라고 했거든요. 구, 천 원, 꽝, 삼, 천 원, 왠지 이제 안 나오려나요? 만원짜리하고 오천원짜리 나와가지고. 칠, 천 원. 자, 마지막 두 장이 남았습니다. 일, 아, 깡. 마지막 한 장. 오! 마지막 한 장. 오. 제발. 오천 원. 미쳤다. 여러분, 오늘 회수율 미쳤죠? 야, 이래서 명당이라고 하는 건가? <laughs> 신나네요, 오늘. 어, 어제 지하철비 들여서 갔다 온 보람이 있어요. 어. 자, 얼마 당첨됐나 볼게요. 삼십 장이니까 삼만 원이죠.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, 사천 원, 오천 원, 육천 원, 칠천 원, 칠천 원 당첨됐고, 그 다음에 오천 원, 만 원, 이만 원, 이만 칠천 원 당첨됐어요. 와, 명당의 힘을 보여줬네요. 오늘 너무 재밌게 긁었, 긁었던 것 같아요. 만 원짜리 하나에 오천 원짜리 두 장 나와가지고 되게 신나네요, 오늘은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날씨 너무 추우니까 밖에 나갈 때는 꽁꽁 싸매고 다니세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